허위 과장 광고, 입주 지연, 계약상 위반사항 등에 대해 다양한 법리를 통해 분양계약의 해제가 가능합니다. 핵심은 자신의 상황에 맞는 해제 근거를 정확히 찾고 이를 실행 가능한 전략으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담정 부동산 전문 정정주 변호사입니다. 순간의 실수로 분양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나서야 마음이 불편해지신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한번 체결된 계약은 단순한 후회만으로 쉽게 뒤집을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방법이 전혀 없는 건 아닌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방문판매법에 따른 청약 철회권입니다. 자신의 분양계약이 노상 권유나 전화상 권유처럼 이른바 방문판매의 방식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을 입증할 수 있다면 방문판매법에 따라 청약을 철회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되는 것입니다. 이 권리를 제대로 활용하면 이미 체결한 분양계약도 법적으로 무효화하거나 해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방문판매 행위가 무엇일까요? 방문판매법 제팔 조 제일 항은 청약 철회권이 인정되는 판매 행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업장 이외의 장소에서 권유 등의 방법으로 소비자를 유인하여 함께 사업장으로 이동하는 것, 전화를 이용하여 소비자에게 권유하거나 전화 회신을 유도하는 방법으로 재화 등을 판매하는 행위가 이에 해당합니다. 노상에서 각티슈를 무료로 나눠주면서 홍보관으로 유인하여 오피스텔 등을 판매하는 경우가 전형적인 방문판매법 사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쟁점이 하나 있습니다. 전화로 권유를 받은 후 소비자가 직접 사업장으로 방문해 계약을 한 경우도 전화 권유 판매로 볼 수 있을까입니다. 실제로도 많은 수의 분양계약이 최초에는 전화나 인터넷 등 텔레마케팅으로 권유를 받고 특정 장소에 가 계약을 맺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내가 자발적으로 간 거니까 방문 판매는 아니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대법원의 입장은 다릅니다. 대법원은 전화를 통해 소비자의 응답을 유도하고 대화를 나눈 후 특정 장소에서 만나 계약을 체결하였다면 그것도 전화 권유 판매에 해당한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즉, 전화로 청약을 유인한 것 자체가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소비자가 직접 발로 찾아왔든 우연히 들렸든 상관없이 처음 시작이 전화 권유라면 그것은 여전히 전화 권유 판매로 볼 수 있으므로 방문 판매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화 판매 행위로 분양계약을 맺었다 할지라도 언제까지나 청약 철회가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철회는 말 그대로 마음이 바뀌어서 계약을 취소하고 싶다는 것인데, 이러한 권리를 인정하는 이유는 소비자가 충분히 생각하지 못한 채 충동적으로 계약을 맺게 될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소비자를 보호하면서도 거래의 확실성과 예측 가능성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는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을 비교적 짧게 정하고 있습니다. 방문판매법 제팔 조 제일 항을 살펴보면 계약서를 받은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 청약철회 안내가 없었다면 그 내용을 알게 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 재화가 늦게 공급된 경우 재화가 공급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청약철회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방문판매법상 철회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십사 일 이내라는 기간을 지켜야 합니다. 실제로 방문판매법상의 청약철회권이 인정되더라도 철회기간 도과를 이유로 청약철회를 부정한 판례들이 꽤나 많기 때문에 이 부분 법리 주장에 특히 신경 써야 할 것입니다. 일례로 이천이십삼 년도에 있었던 의정부 지법 재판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해당 재판에서 원고는 분양계약을 체결하고 계약서를 받았지만 계약서에 청약철회 관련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소를 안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라는 규정을 근거로 청약철회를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원고가 계약 당시 이미 분양사무실에 방문하였고 주소를 알 수 있었다고 판단해서 청약철회 기간이 이미 지났다면서 청약철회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판결은 좀 더 따져볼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계약서에 청약철회에 대한 설명이 빠져 있었다면 그 사실을 알게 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라는 기준을 적용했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즉, 법원은 방문판매법 제팔 조 제일 항 제일 호를 적용했지만 원고 측이 만약 제삼 호의 적용을 주장했다면 청약철회가 유효하다는 주장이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승소했다고 무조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시행사로부터 돈을 못 돌려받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시행사는 프로젝트마다 법인을 새로 만들고 대부분의 재산을 신탁사에 맡겨놓고 고유의 재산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방문판매법 제구 조 제십 항에서는 재화를 공급하는 자와 계약한 자가 다를 경우 각자가 연대 책임을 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시행사, 분양대행사, 신탁사까지 다같이 책임을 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소송에서 신탁사를 꼭 공동피고로 포함시켜야 실제 환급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 것입니다. 나아가 대금은 삼 영업일 내에 환급해야 하고 지연시 연 십오 퍼센트의 이자까지 부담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포함하여 청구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방문판매법상 청약철회가 가능한 상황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해당 조항 자체가 비교적 단순하지만 실제 사례에서는 방문판매에 해당하는지 여부, 청약철회 가능 기간, 돈을 돌려받는 절차와 방법 등에 대하여 꼼꼼하고 명확한 법리 해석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방문판매법상 철회권 이외에도 다양한 분양계약 해지 방법이 있습니다. 허위 과장 광고, 입주 지연, 계약상 위반사항 등에 대해 다양한 법리를 통해 분양계약의 해제가 가능합니다. 핵심은 자신의 상황에 맞는 해제 근거를 정확히 찾고 이를 실행 가능한 전략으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분양계약 해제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부동산 분야에 특화된 저희 법무법인 담정과 함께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올바르고 치밀하게, 지금까지 법무법인 담정 정정주 변호사였습니다.